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고덕래미안힐스테이트 아파트 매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12월달 최저가 갱신 타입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매매 흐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통계 분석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12월 25일자로 자료 추출해서 통계 분석했습니다. 먼저 매매 건수를 알아보면 20년도에는 월 평균 15.3건의 거래가 이루어졌고 21년도에는 4.6건의 월 평균 매매 건수를 보였습니다. 22년도에는 12월 달까지 월 평균 1.1건의 거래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프 차트에서 보시다시피 21년도에는 그런대로 그래도 거래가 있었는데 22년도에는 거래가 없는 월이 상당히 보이고 있습니다. 22년도 1월부터 12월 달까지 월평균 1.1건은 21년도 4.6건 대비 76.1%가 매매 건수가 감소를 했고 21년도 매매 건수는 20년도 15.3건 대비 69.9%가 매매 건수가 감소를 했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59 타입이 총 20년도부터 68건의 거래가 이루어졌고 올해는 3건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72 타입은 총 8건 거래 이루어졌는데 올해 1건 거래가 이루어졌고 84 타입이 133건 거래가 이루어지면서 올해 7건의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97 타입 같은 경우는 34건 중에서 올해 2건이 거래가 이루어졌고 109 타입은 거래가 한 건도 없습니다. 평균 매매 금액 살펴보겠습니다. 84 타입하고 거래량이 좀 있는 84 타입하고 59 타입 위주로 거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차트에서 보시면 이렇게 21년도 10월 달까지는 그래도 완만한 상승을 보여줬었는데 59 타입도 아래 차트가 59 타입인데 59 타입도 마찬가지로 이런 형태를 보였습니다. 그런데 22년도 들어와서 거래량이 감소와 함께 약간 하락세를 유지를 했습니다. 그런데 11월 달과 12월 달을 보시면 급락하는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거래가 안 되다 보니까 급매 물건 위주로 한두 건 이렇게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84 타입을 보면 20년도에 평균이 14억 2천의 거래가 이루어졌는데 11월 달에 15억 5천의 최고가를 기록을 했었고 21년도에는 평균 16억 3천 정도인데 10월 달에 16억 9천 정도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22년도에는 평균 14억 9천대로 떨어졌는데 5월 달에 15억 정도, 15억 5천 정도 최고가를 보이고 있다가 11월 달에 12억 2,600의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12억 2,600은 12억대를 기록한 것이 20년도 5월달 12억 8천 이후에 처음으로 12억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59 타입 같은 경우도 20년도에 12억대에서 21년도 13억대, 그다음에 22년도 다시 12억대로 내려앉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12월 달에 9억 6천의 한 자릿수 매매 금액이 나왔습니다. 20년도 이후에 처음으로 10억대 아래에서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한번 타입별 상승률을 한번 보면 84 타입 같은 경우는 21년 평균 매매 금액이 16억 3천으로 20년도 대비 14.6%가 상승을 했는데 22년도에는 14억 9천으로 8.6%가 하락했습니다. 지금 평균 매매 금액이 14억 9천인데 12억대의 거래가 나왔었고 59 타입 같은 경우도 21년도 13억 7,700으로 20년도 대비 14% 정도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12억 3천 평균이 그래서 10.1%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 타입별로 보면 59 타입이 아까 10.1%, 72 타입은 21년도 대비 25.8%가 하락했고, 97 타입 같은 경우도 16억 4천대로 9.8%가 하락을 했습니다. 타입별 실거래 내역 및 매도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59 타입을 한번 보겠습니다. 59 타입은 21년도에 16건의 거래가 이루어지면서 평균 13억 7천대를 보였는데 올해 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2억 3천대로 평균이 1억 3천 정도 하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고가 대비 저가를 보면 21년도 8월달 15층이 14억 3천의 최고가를 기록을 했고, 올해 12월 13일자로 5층이 9억 6,500의 실거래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고가 대비 저가를 보면 4억 6,500 정도 차이가 나고 하락률은 32.5%에 달했습니다. 고덕 래미안 힐스테이트는 단지가 총 51개 동 3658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2016년도 12월 달에 준공이 됐습니다. 매물대역을 보면 지금 12월 달에 9억 6,500에 실거래가가 나왔는데 매물대역 하단을 보면 11억 8천, 상단을 보면 13억 6천대 매물대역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9억 6,500, 9억 6천 정도는 20년도 초까지 떨어졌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이버 매도가 낮은 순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가격 최저가 매도가를 보면 205동에 중층이 9억 6,500에 오늘 날짜 12월 26일자로 매도가 등록이 됐습니다. 그리고 205동의 고층으로 10억 5천이 12월 24일자로 등록이 돼 있습니다. 7위 타입 보겠습니다. 7위 타입 같은 경우는 21년도에 4건 거래 이루어졌고 22년도에 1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이 3억 8천 정도 하락했습니다. 내역을 보면 21년도 11월 달에 15층이 15억 3,800으로 최고가를 기록했고 12월 2일자로 8층이 11억의 최저가를 기록했습니다. 최고가고 최저가 차익이 4억 3,800 정도 나고 있고 하락률은 28.5%가 되겠습니다. 매물대역을 보면 실거래가가 12월 달에 11억의 최저가를 기록했는데 매물대역은 하단이 13억 8천, 상단이 14억 8천 정도 예전에 있었는데 요 근래에는 지금 네이버 해당 타입의 매물이 등록이 없습니다. 84타입 보겠습니다. 84타입은 21년도에 29건의 거래가 이루어지면서 평균 16억 3천의 거래가 이루어졌는데 올해는 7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4억 9천, 평균이 1억 4천 정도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내역을 보면 21년도 9월달 6층이 17억 2천의 최고가를 기록했고 올해 11월 5일자로 13층이 12억 2,600의 거래가 이루어짐으로써 최고가 대비 최저가 차익이 4억 9천4백 정도 나고 있습니다. 하락률을 보면 28.7%에 해당하겠습니다. 매물대역을 보면 실거래가가 11월 달에 12억 2천의 거래가 있고 하단이 14억 5천의 매물대역이 있고 상단이 16억 2천의 매물대역이 있는데 이렇게 보면 지금 20년도 초까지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네이버에서 가장 저렴한 물건을 보면 210동에 중층으로 12억에서 12억 2,500 요 정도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실거래 내역보다 12억 2천보다도 낮은 금액으로 물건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121동에 고층이 12억 3천의 매도가가 23일자, 22일자로 등재가 됐습니다. 97타입 보겠습니다. 97타입은 21년도에 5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8억 1,900이 평균인데 22년도 2건 이루어지면서 16억 4천의 평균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평균이 1억 7,900 정도 하락한 단지가 되겠습니다. 최고가 내역을 보면 21년도 5월 달에 11층이 18억 9천의 최고가를 기록했고 12월 10일자로 29층이 15억 3천의 거래가 이루어지면서 최고가 대비 최저가를 보면 3억 6천 정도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도 19% 정도 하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매물대역을 보면 12월 달에 15억 3천에 이렇게 하단 쪽 이렇게 거래가 이루어졌고 네이버 매도가 낮은 순 최저가를 보면 106동의 6층이 15억 5천의 매도 호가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104동의 저층이 15억 5천의 매도 호가가 나와 있습니다. 요 정도 금액이면 뭐 조율한다고 보면 실거래가 수준 정도 그 이하로도 떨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109타입 한번 보겠습니다. 109타입은 21년도 딱 한 건 거래가 이루어졌고 19억 2,500의 최고가 한 건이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내역을 보면 21년도 10월 달에 12층이 19억 2,500의 거래가 이루어졌고 매물대역을 보면 21년도 10월 달에 19억 2,500, 지금 뭐 하단이 17억, 상단이 18억. 근데 매물대역을 보면 실제적으로 211동의 고층인데 18억부터 18억 5천의 매도 호가가 나와 있습니다. 실거래 가격보다 낮은 금액, 21년도 실거래가보다 낮은 금액이 나와 있고 110동의 고층으로 19억 5천의 매도 호가가 나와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